안녕하세요. 누구나 랩의 작가 오케이 술제이입니다. 국내 최초로 랩 입문 서적을 쓰게 됐고요. 어, 누구나 랩이라는 제목처럼 누구나 랩을 쉽게 접하고 이해하시고 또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영상은 누구나 랩의 큐알코드 동영상 강의고요. 어, 책을 읽고 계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음보율에 따라서 지금 글을 쓰고 그 음보율에 맞춰서 박수를 치면서 읽어보고 또 비트에 맞춰서 읽어드릴 생각입니다. 글로서 어떻게 박자를 설명해 드릴까, 그리고 박수로서 접근하는 게 또 박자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이렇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어, 시에서 있는 개념인 음보율을 따왔고요. 일단은 음보율이란 거는 이렇게 끊어 읽는 단위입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표시해둔 그 음보의 단위마다 글을 그냥 끊어만 읽으셔도 살짝 리듬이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가볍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 구, 나, 랩, 할, 수, 있, 게, 두, 근, 대, 네, 잠, 도, 있, 게. 여러분이 쓰신 글도 한번 읽어보시죠. 일음절씩 끊어서 음보에 따라서 한번 끊어 읽으시면 리듬감이 느껴질 겁니다. 네, 잘하고 계십니다. 어, 또 예시로 음보율의 예시는 이음절까지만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음절로 제가 쓴 글은 음보 따라 글을 쓰니 리듬감이 생겨난다. 음악 따라 살다 보니 웃음꽃이 피어난다. 네, 간단하죠? 여러분이 쓰신 음보율에 맞춘 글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여기저기서 막 들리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박자의 개념을 킥을 점으로 그리고 스네어를 빗금으로 이렇게 알려드렸죠. 그래서 음보에 넣은 그 글자의 첫 글자마다 어, 이번 장에서는 뒤에 점과 빗금으로 킥과 스네어 표시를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글로서 박자를 알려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음보율이라는 개념을 제가 이렇게 접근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박자의 개념은 이 박수를 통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어, 박자는 음, 가장 음악에서 기본이 되는 리듬, 그냥 반복적인 흐름인데요. 어, 보통은 리듬 악기인 드럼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킥과 스네어란 부분을 때리면 나는 쿵, 따, 쿵, 따 이 흘러가면서 리듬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 쿵, 딱을 제가 점과 빗금으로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박자를 맞춰서 글을 쓴다는 게 뭐냐면 본인이 쓴 글과 드럼의 속도가 똑같거나 어떤 조화를 이루면서 나아가는 게 박자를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장 쉽게 박자에 맞춘 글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첫 글자 뒤에 점과 빗금으로 표시를 해드렸어요. 그거의 의미는 그 글자와 그 드럼이 동일한 타이밍에 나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음절로 쓴 글부터 박수를 치면서 한번 읽어볼 건데요. 어, 제 기준으로 왼쪽은 킥, 쿵이죠. 오른쪽은 딱, 스네어입니다. 점, 빗금, 점, 빗금으로 표시를 했고요. 어, 일음절로 쓴 음보열부터 한번 가볍게 랩으로 들려드려보면, 아까 전엔 그냥 끊어 읽었다면 이제는 어떤 일정한 속도에 맞춰서 읽어야 되는 겁니다. 누, 구, 나, 랩, 할, 수, 있, 게, 두, 근, 대, 네, 잠, 도, 있, 게. 간단하죠? 아까 음보열에 끊을 때와 차이점이 있다면 박자에 맞췄던 겁니다. 이 박수가 박자를 의미하는 거고요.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볍게 박수를 쳐드릴게요. 스스로 치셔도 되고요. 자, 시, 시, 시작. 네, 잘하셨습니다. 어, 제가 예시를 어, 다 들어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들어드리겠습니다. 이음절까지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보 따라 글을 쓰니 리듬감이 생겨난다. 음악 따라 살다 보니 웃음 꽃이 피어난다. 간단하죠? 걷고 또 걸었지 삭막한 사막을, 그러다 만났지 꽃 닮은 사람을. 그리고 사음절도 한번 가볍게 들려드릴게요. 혼자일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 널 껴안고 있을 때면 슈크림빵 향기가 나. 자, 이게 어떻게 박자와 이어지는지는 이제 비트를 틀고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비트를 들어보면 킥과 스네어가 아주 자연스럽게 느껴질 거예요. 어떻게 느껴지냐면 이 고개가 끄덕거리게 됩니다. 쿵, 따, 쿵, 따, 킥, 스네어, 킥, 스네어, 점, 빗금, 점, 빗금, 점, 빗금, 점, 빗금. 누구나 랩할 수 있게 두근대네 잠도 잊게. 자, 이번에는 박수를 안 치고 그냥 비트에 맞춰서 한번 이음절을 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음보 따라 글을 쓰니 리듬감이 생겨난다. 음악 따라 살다 보니 웃음꽃이 피어난다. 걷고 또 걸었지 삭막한 사막을. 그러다 만났지 꽃 닮은 사람을. 자, 삼음절까지도 예로 들려드릴게요. 사음절도 한번 두 줄만 예시로 들려드릴게요. 혼자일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 널 껴안고 있을 때면 슈크림빵 향기가 나. 자, 이제 비트를 틀어드릴 테니까 한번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 음절로 쓴 글, 이 음절로 쓴 글, 삼 음절로 쓴 글, 사음절로 쓴 글 중에 어떤 거든 좋으니까 한번 천천히 박자에 맞춰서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킥, 스네어, 킥, 스네어, 점, 삐끔, 점, 삐끔. 첫 번째 글자가 이 킥과 스네어에 부딪히도록 읽으시면 됩니다. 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천천히 해보세요. 네, 여러분은 지금 박자에 맞춰서, 비트에 맞춰서 자신이 쓴 글을 읽고 계신 겁니다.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어마어마한 발전이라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박자 개념을 이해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근데 그걸 다 몇 분 만에 이해하고 계신 겁니다. 박수에서 이제 박수를 내려놓고 그냥 비트만 듣고 본인이 쓴 글을 뱉으시면 됩니다. 지금은 첫 번째 글자가 부딪히는 단계니까 이렇게 첫 번째 글자만 부딪히게 읽어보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두 번째 글자, 세 번째 글자, 그리고 자유롭게 부딪히는 글자들이 어떻게 리듬을 형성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누구나 랩 술제이였습니다.